안녕하세요. FTV 아나운서 홍현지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핫라인네트워크 통신원 연결을 하면서 이 충주호의 사자급 대물붕어가 십여 수 낚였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그래서 이곳에 찾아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과연 지금 충주호 상황은 어떤 건지, 또 생생한 현장 상황은 어떤지 들어보기 위해 이곳에 왔는데요. 우선 김병호 통신원 만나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지난주에 김병호 통신원이랑 연결을 했잖아요.
아, 예, 예.
근데 그때 또 오름수위 특수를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지금 오름수위 특수 상황은 좀 어떤가요?
예. 이제 많이 나온 상황에서 그 요- 지금은 약간 주춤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 준척 마리수.
네. 어, 네.
그다음에 오늘도 어, 이쪽 네사리권 낚시터에서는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붕어하고 어, 삼십팔 정도 되는 거.
오. 네. 오.
그다음에 이제 준척은 마리수로 많이 나와요.
오. 네. 그러면 지금 오름수위 특수 때는 좀 채비는 어떻게 쓰는 게 좋은가요?
요렇게 크고 바늘이 탄탄한 거 쓰는 이유가 걸리면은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가져야 돼요.
네. 네. 음, 지렁이도 뭐 두 개씩 달고 막 그런가요?
그러니까 아니죠. 지렁이를 이제 자기가 쓰게 되면 여기 바늘기서부터 끝까지 다 허리 깨기로 해서 한 여섯, 일곱 마리를 다 집어넣어요.
네. 음, 네.
그러면 지렁이가 이렇게 뭉치겠죠.
네.
바늘에.
네.
그러면 이제 떨어지게 되면 움직이겠죠.
네. 아, 네.
그래갖고 이렇게 뭉칩니다.
오.
그러면 떡밥만큼 돼버려요.
오.
그걸 이제 붕어가 공격을 하는 거죠.
아, 그게 이렇게 입을 크게, 활성도가 좋으니까 입을 크게 벌리고 그게 또 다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제 육 초대가 좀 물에 잠겼는데 뭐 제거라던가 아니면 이때 운용 방법은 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낚시터 같은 경우는 자기네도 서비스업이거든요.
음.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합니다.
음, 노지.
노지는 하루에 물이 얼마만큼 올라오는 거를 계산해야 돼요.
음. 음. 음.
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풀을 팍 팝니다.
음. <laughs> 들어가서 직접.
예, 예.
오.
그러니까 노지 하시는 분들은 몸이 좀 고달프다.
아.
물이 백삼십칠이나 충주댐 수위 백삼십육까지 올라오면 낚시할 자리가 많이 없어요.
네. 네.
노지 자리가.
어.
제일 좋은 건 이제 뭐 깊은 군사기밀인데요.
음, 네.
낚시 기밀인데
<laughs>
백삼십일에서 백삼십사 사이가 충주댐은 노지하기가 제일 좋아요.
네. 제일 좋아요? 오.
자리가 많아요.
백삼십일에서 백삼십사.
어, 백삼십사.
<laughs> 우리들만의 비밀.
한번 오늘
말로만 들으면은 또 확실히 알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뭔가 현장으로 가보고 싶은데.
가시죠. 뭐 가까이 거 뭐.
갑시다!
<laughs>
<laughs> 와, 날씨 너무 좋다.
좋은 거 아니지, 더워 죽겠어.
<laughs>
이런 날씨에는 진짜 보통 낚시를 잘 안 하시죠, 근데.
아니, 이 시간에는 못해.
음.
지금 여기 총무가 이제 낚시.
여기 뭐 바닥 지형은 좀 어떻게 되나요?
평지.
아.
평지. 우리가 저쪽을 들어가면 여기서 한 오 미터 된다 그러면 다 비슷하게 오 미터.
네. 아, 아.
약간 이제 여기 오면 삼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어, 네.
이런 평지형이고요. 이런 데는.
음. 그러면 이런 평지형에선 좀 어떻게 운용하는 게 좋은가요?
이제 평지형은 쏟아부어야죠.
쏟아붓는다는 게.
집어를 많이 해야죠.
<laughs> 아, 밑밥을 많이 던지고.
그렇죠.
아.
자, 우리가 붕어에 대한 예의가 있어야 돼요.
네. 먹어줘.
<laughs> 그렇죠.
<laughs> 먹어줘.
방 발라놓고 붕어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여유.
음.
약간 부지런하게 낚시하면 조과가 틀려진다.
음, 오.
이것만 아시면
부지런한 만큼 뭐 큰 씨알, 큰 씨알이 났든 아니면 마리수가 좀 많아진든.
조과가 틀려진다. 그렇죠, 그렇죠.
오.
왜 이렇게 말을 잘해요, 갑자기?
<laughs> 카메라가 있으니까.
<laughs>
<laughs> 그러면은 다음 포인트는 또 어떤 데인가요?
아, 이제 지금은 오늘은 이쪽에서 조황이, 예, 조황을 같이 찍고 하려고 했는데 오늘 사자가 나왔던 낚시터로 갈게요.
네. 음.
저 붕어가 있는 곳으로. 어, 예, 예, 그걸 보러 가시죠.
실물을 볼 수 있나요? 야. <laughs> 와. 두근두근.
예, 두근두근 돼요? 사자급 붕어 실물로 못 봤어요?
<laughs> 네, 한 번도 못 봤어요.
내가 저수지에서 사자 잡았어. 이제 둘이 낚시를 하시는 분인데요.
사진. 네. 어, 보여줘봐.
어, 이런데 난 어느 저수지에서 사자를 잡았어.
네. 네.
그리고 까불고 있네.
오. 난 충주호야.
난 충주호에서 사자를 잡았어.
<laughs> 아, 아, 그럼 진짜 인정인가요?
하면 인정이 됩니다. 아, 그렇죠. 충주 사자를 인정을 해서 자기가 인증샷을 내놓으면 그래도 인정을 많이 하죠.
<laughs> 아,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만큼 잡기가 힘들다.
잡기가 힘들고 또 때깔도 좋고 예쁘고.
아, 어, 커가지고.
와, 진짜, 진짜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포인트는 죽이네.
와.
자, 붕어를 한번.
<laughs> 와, 진짜 커요.
이거 실화예요 다.
와. 와! 아, 조심, 조심. 와.
와, 진짜 크다.
와, 조심, 조심. 와.
이제 이게
이게 사자야? 그게 사자야?
이게 사짜지. 이거 삼십팔 정도 되는 거지.
어, 어, 그게 사자네.
아.
안 되겠다. 내가 갖고 올게, 갖고 올게. 야, 개치기 좀 줘봐. 아, 개치기 갖고 올게.
와, 너무, 너무 예뻐요. 와, 진짜 대단하세요.
이게.
얘도 돼요.
여기서
이십팔, 삼십팔 정도.
네.
사자가 입질을 하면 다른 데 저, 잉어처럼.
네. 네, 오늘의 히어로.
아, 별 말씀을요. <laughs>
지금 사 자, 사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삼십팔 센티미터를 또 낚으셨는데 좀 어떤 채비 사용해서 낚으셨나요?
예. 아, 짝밥으로 썼고요.
음, 지렁이.
어, 떡밥하고 지렁이로 해가지고 어제 밤 한 열 시 정도 하고 한 열두 시 반 정도?
음. 오, 해가 지고 나서. 그럼 입질을 딱 받았을 때 그때 딱 낚아 올릴 때 그 손맛이라든가.
그전에도 충주댐 붕어를 잡아오면 이렇게 옆으로 째는 게 없었거든요.
네. 아.
근데 이번에 잡은 두 마리 고기들은 챔질에서 잡으면 낚싯대를 세우자마자 옆으로 욱 하면서 째더라고요.
네. 네. 오, 네.
처음에는 잉어인 줄 알았습니다. 너무, 네, 너무 힘을 써서.
잉어 같은 거의 입질을. 오, 그럼 뭐 지금 활성도가 좀 좋,
그쵸, 활성도는 되게 좋겠죠. 새물이 막 들어오고 하니까.
그쵸. 지금 이 시기를 또 놓치면 안 돼.
<laughs>
<laughs> 제가 살짝 들으니까 원래 하루만 있으려고 <laughs> 하셨는데.
네네네. 그래서 하루 더 연장을 하게 됐어요. 하루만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제 마침 또 고기가 나와서 하루 더 해보자 해가지고.
아, 네. 그쵸. 지금 혹시 집에서는 알고 계신지?
아, 아직 모릅니다.
<laughs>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오늘도 진한 손맛. <laughs> 네. 오늘 낮 기온이 삼십사 도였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세 시간 동안 노지권을 돌아다녔는데도 어떠한 낚시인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 좌대에서 사자급 붕어를 낚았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출동을 했었잖아요. 어, 이제 벌써 날씨가 또 흐려지려고 합니다. 날씨가 정말 변덕스러운 여름입니다. 이런 날씨일수록 또 수분 섭취도 잘 하시고 또 위험하지 않게 안전 장비도 잘 챙겨서 이렇게 낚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더 생생한 조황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